임플란트를 심을 자리에 뼈가 없기 때문에 뼈이식을 하는 거거든요. 뼈이식한 임플란트가 내 뼈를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또는 다른 동물의 뼈를 또는 합성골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염증이 침투를 했을 때 그 안에 있는 구조물들은 확 오염되고 녹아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이렇게 안 하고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은 거기에 염증이 생기기도 쉽지는 않지만은 만약에 염증이 발생이 된다 하더라도 초반에 청소만으로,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안정적이고 염증에 저항성 있는 임플란트 치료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십팔 년차 통합치과 전문의 김은입니다. 사실 제가 뼈이식한 경력만 십오 년이 넘거든요. 얼마 전에도 저 멀리 경상도의 김천에서 저희 병원을 찾아주신 분도 계셨거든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를 이제 하고는 싶은데 뼈이식을 하지 않으면은 임플란트를 심기가 힘들어서 바로 치아로 올리기는 힘들다, 그렇게 이제 진단을 받고 계셨다가 저희 병원에서 이제 뼈이식 없이 임플란트를 바로 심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서 저희 병원까지 찾아오신 분이거든요. 사실 요새는 뼈이식해서 임플란트 심는 거를 많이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기본적으로 뼈이식을 하고 임플란트를 심어 놓고 나서 이식한 뼈가 굳을 때까지는 치아를 만들 수가 없거든요. 뼈이식 과정도 힘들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뼈이식을 하게 되면은 최소 사 개월에서 길면 이제 십이 개월까지도 그 치료 기간이 이제 연장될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그 기간 동안에 틀니라든지 치아가 없이 지내시든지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그 생활의 불편함 때문에 이 뼈이식에 대해서 많이 주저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세요. 또 어떤 경우는 뼈이식을 볼륨을 크게 만들기 때문에 그 외에는 틀니를 쓸 수 없을 때도 있어요. 한쪽 어금니만 그렇다면 모르지만은 양쪽 어금니에서 그게 이제 많이 없는 상태라면 식사를 거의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이제 환자분이 식사를 못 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거의 오 킬로그램 이상 빠져가지고 식생활이 되게 힘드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뼈이식 자체보다도 뼈이식으로 인해서 이제 더 길어지는 치료 기간에 대해서 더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더 많긴 합니다. 사실 이 뼈이식을 한다는 거는 임플란트를 심을 자리에 뼈가 없기 때문에 뼈이식을 하는 거거든요. 뼈가 있는 자리에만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다면은 굳이 뼈이식을 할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뼈가 없는 자리에 무조건 억지로 심는 것보다는 그 주변에 골격이 남아있는 자리에 비껴서 심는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치료 방법을 경사 임플란트 식립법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뼈가 없다 하더라도 양쪽에 뼈가 있는 자리들은 분명히 있어요. 해부학적으로 어느 자리에는 이제 골격이 남아있는 자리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는 환자분의 사진은 한 세 달 전쯤에 저희 병원에 찾아오신 환자분이세요. 사진의 위쪽을 보게 되면은 어금니 쪽은 이미 빠진 지 오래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위쪽에 상악동이라는 구조물이 다 내려앉아 가지고 잇몸뼈가 거의 일, 이 밀리미터밖에 없게 사실 뼈가 상당히 얇아져 있는 상태세요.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는 대부분 병원에서 상악동 뼈 이식을 반드시 해야지만 어금니 쪽에 치아를 만들 수 있는 환자분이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상악동에 뼈 이식을 하게 되면은 최소 육 개월 이상은 걸리세요. 결국에는 이제 육 개월이 지나야지만 틀니 없이 식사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상악동에 내려앉은 부분을 양쪽에서 피해 가지고 네 개의 임플란트를 비껴서 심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가이드 장치를 이용해서 이미 이제 다 플래닝을 짜가지고 옆에 벽이 제일 단단해 가지고 그 벽을 타고서 심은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육 개월에 걸리는 치료 과정을 제가 한 두 달 정도로 이제 단축을 시켜가지고 저번 주에 이제 제가 완성 치아를 이제 껴드린 환자분이세요. 사실 제가 수술하자마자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위아래 즉시 임시 치아를 넣어드렸어요. 옛날에는 임시 틀니를 썼지만은 지금은 이런 환자분들은 저는 바로 즉시 치아를 단단하게 넣어드리기 때문에 환자분은 이제 뺐다 꼈다 하는 틀니를 사용을 하지 않으니까 바로 집에 가셔서 식사도 하실 수도 있고, 틀니로 식사하실 수 없는 강도의 음식물들도 얼마든지 식사를 하실 수가 있으면서 이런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뼈이식을 피해서 경사식립을 한다면은 거의 하루 이틀 만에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편한 고정 임시치아를 쓸 수 있게 된 겁니다. 근데 이렇게 비껴 심게 되면은 어, 임플란트가 약하거나 불안하지 않나, 치아가 삐뚤어 나오지 않나 하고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사실 이때 제가 사용하는 잇몸뼈들은 그냥 일반적인 물렁물렁한 잇몸뼈가 아니라 해부학적 골격에 가까운 저희가 피질골이라고 하는 단단한 뼈에다가 심는 거거든요. 쉽게 얘기를 해서 물렁물렁한 잇몸뼈가 아니라 매우 단단한 광대뼈에 가까운 광대 라인 쪽까지도 이제 제가 임플란트를 길게 심어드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단단한 뼈에 골라서 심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굳고 더 단단하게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 한국 치과 의사들은 뼈 이식을 좋아하지만은 외국 치과 의사들은 좀 더 안정적이고 결과가 확실한 치료법을 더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좀 예후가 불확실한 뼈 이식보다는 단단한 뼈에 심는 틸티드 임플란트 수술법을 좀 더 많이 활용을 해요. 이 논문 같은 경우는 이천일 년도에 발표된 논문인데 심하게 흡수된 상악동 후방 부위에 경사식립한 임플란트를 사용해서 상악동 이식 수술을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대체하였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경사지게 심었을 때 또 이제 다른 장점이 뭐냐 하면은 임플란트가 뼈가 없는 자리에서 이렇게 멀게 심게 되면은 이 간격이 이제 상당히 길거든요. 근데 제가 심은 것처럼 이렇게 경사지게 심게 되면은 서로 간의 간격을 좁힐 수가 있어요. 좁히게 되면은 여기 부분이 휘거나 파절되거나 문제되는 거를 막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힘이 가해졌을 때 수직으로 멀리 심는 것보다 경사지게해서 서로 간의 간격을 좁히게 되면은 상당히 이런 하중 분산에 많이 유리하다는 것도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경사지게 식립을 하면은 십 밀리미터짜리 임플란트 심을 수 있는 거를 십삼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까지도 심을 수가 있거든요. 하중 분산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하중이 많이 분산이 되려면은 더 길어야 되는 거고, 그 길이를 더 길게 심으려면은 경사지게 좀 더 긴 임플란트를 심어가지고 임플란트의 안정성을 더 높여줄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무엇보다 뼈 이식한 부분이 나중에 염증이 생기면 상당히 수습하기 힘들 정도로 문제가 커지는 경우가 있어요. 뼈 이식한 임플란트가 내 뼈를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또는 다른 동물의 뼈를 또는 합성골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혈관화나 이런 이제 안쪽에 더 탄탄하지가 않게 돼요. 그런 경우에 염증이 침투를 했을 때 그 안에 있는 구조물들은 확 오염되고 녹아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이렇게 안 하고 자기 뼈에 맞춰 가지고 경사지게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은 그 임플란트의 주변에 있는 뼈들은 다 본인 뼈기 때문에 거기에 염증이 생기기도 쉽지는 않지만은, 만약에 염증이 발생이 된다 하더라도 초반에 청소만으로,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안정적이고 염증에 저항성 있는 임플란트 치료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보편화가 되지 않은 이유 중에서 가장 큰 게, 국내 치과 의사 선생님들 대부분은 이제 custom abut이라는 좀 규격화된 이제 치료, 보철 치료법만 좀 주로 많이 사용을 해요. 이런 custom abut 같은 경우는 삼십 도 이상 또는 사십 도 꺾어지는 임플란트에 대해서 제대로 된 치아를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규격화된 보철 시스템만 쓰는 병원들이라면은 그렇게 이제 임플란트를 심기가 힘들고, 직접 이러한 보철물들을 만들 수 있는 기공소가 있는 치과에서 주로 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합니다. 그래서 많은 치과에서 이런 방법을 쓰기는 좀 어려운 걸로 알고는 있습니다. 오늘은 뼈이식을 안 하면서 튼튼하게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는 경사식립 임플란트 수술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뼈이식 임플란트 자체가 무조건 이제 그 틀린 치료법이고 부작용이 무조건 많은 치료법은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안 좋은 점들을 많이 겪다 보니까 지금은 저는 뼈이식을 보조적인 수단으로만 사용하고 최대한 자기 뼈를 활용해서 심는 방법을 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전신적으로 당뇨나 고혈압이나 아니면 이제 면역 질환 또는 고령의 환자분들이라면은 이런 경사식립 방법이 몸의 부담도 적기 때문에 경사식립 수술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치아재티비 치과의사 김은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